자, 형님 누님들 안녕하십니까? 전세맨입니다. 자, 오늘도 관세 협상 관련 뉴스 들고 왔습니다. 우리 형님 누님들 보셨겠지만 이유도 지금 결국 굴복했습니다. 칠천오백억 달러로 에너지 구매하고요, 육천억 달러로 미국의 무기를 구매하는 조건으로 관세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추는 협상이 타결되었습니다. 네, 무려 천팔백조 원의 협상이 타결됐는데요. 어, 일본에 이어서 지금 이유까지 관세 협상이 타결이 되었기 때문에 남은 것은 중국과 우리나라 두 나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일본은 오천오백억 달러로 협상 끝났고요. 이유는 방금 말씀드린 만 삼천오백억 달러로 협상이 타결되었습니다. 자, 중국이 그 다음 협상 주자인데요. 중국은 현재 구십 일 연장하는 조건으로 지금 가닥이 잡히고 있다고 지금 찌라시가 돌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남은 주요 국가는 한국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요. 팔월 일일까지가 협상 기한이었기 때문에 이제 약 사 일밖에 남지 않은 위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에프비아이가 이제 문 열고 들어갈 때 에프비아이 open up이라는 대사를 많이 치죠. 지금 트럼프도 한국에다 대고 open up이라고 외치는 것 같습니다. 언론에 나온 것처럼 미국이 한국한테 시장 개방을 원하는 것들은 조선, 자동차, 반도체, 농산물, 소고기, 여러 네, 이런 것들이 지금 뉴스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프티에이를 통해서 대미 무역수지 흑자 본 거 다 토해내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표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거를 다 토해내게 되면은 한국 경제에는 어마어마한 그림자가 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지금 표에서 보신 것처럼 지디피 대비 어느 정도 요구했는지를 제가 정리해 봤는데요. 네, 유럽 전체의 지디피는 약 십팔조 달러, 일본은 사 점 이조, 한국은 약 일 점 칠조 달러인데요. 물론 이십삼 년도 기준이긴 합니다. 그랬을 때 지디피 대비 미국에서 요구한 금액은 유럽 기준 칠 점 오 퍼센트, 일본은 약 십삼 퍼센트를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것을 제가 계산해 봤었을 때 최소 백팔십 조에서 최대 삼백오십 조 가량의, 어, 대미 요구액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못해도 한국한테 이천에서 삼천억 달러 정도는 요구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번에 추경하면서 약 백삼십 조 정도를 어, 추경을 해버렸어요. 거기에다가 민생 쿠폰으로 십삼 조를 쓰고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나라의 돈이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긴 합니다. 또 좋지 않은 상황은 트럼프 대통령이 협상 중에 있던 미국 상무부 장관을 갑자기 백악관으로 호출을 했습니다. 자, 왜 갑자기 불렀겠어요? 이거는 한국을 뒤흔들기 위한 불안감을 주기 위한 트럼프 대통령의 전략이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이제 이 장관님을 불러서 지시를 했겠죠. 야, 한국에는 이러이러한 것들을 내놓으라고 해. 그렇지 않으면은 절대 협상에서 봐주지 마라. 이러, 아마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앞선 나라들과 어떻게 협상을 했는지 그 결과를 보면 우리나라한테 적용할 수 있는 협상 결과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충분히 예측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번 관세 전쟁입니다. 이 관세 전쟁은 결국 누가 우리의 동맹인가를 확인하는 절차라고 생각합니다. 자, 미국의 경우 현재 동맹 전력들을 한국, 일본, 필리핀 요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인도 태평양으로 확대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해서 세계 경찰이 다시 한번 되고 싶다라는 의도인데요. 한국은 여기에서 한국군만은 제외하기를 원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관세 전쟁하면서, 자, 관세 협상을 하면서 결국 친미할래, 친중할래, 친러할래 이런 것들을 가르는 시간이거든요. 근데 벌써 동맹에 있어서 아, 나 빼고 너희들끼리 해 라고 했다는 것은 미국에게 굉장히 좋지 않은 시그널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절대 봐주지 않아요. 이대로 가서 지금 우리나라의 관세 협상이 실패하게 된다면 이십오 퍼센트 상호 관세 확정인데요. 이거는 새롭게 부여된 게 아니라 이미 매겨지고 있는 기존 관세에다가 합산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일부 품목은 오십 퍼센트 그 이상의 관세를 맞게 되고요. 이게 확정된다면 우리나라의 지디피가 약 영 점 사 퍼센트 감소할 것이라는 예측 결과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디피가 감소하면 아, 우리나라 수출 다 박살나고요. 자, 일자리가 박살나게 되면 결국 가계 경제에도 크나큰 타격이 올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관세 협상에서는 뭔가를 자꾸 얻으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세계 정치는 거의 패권 싸움이다. 전쟁을 해서 타격을 해서라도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게 지금의 세계 정치 무대입니다. 자, 미국은 지금 이란을 먼저 박살을 내놨습니다. 세계 최강의 국가라는 그 힘을 선보이고 있어요. 여기에다 대고 나 지금 돈이 없어, 못 내놔 라고 버팅기고 내주지 않는다면, 그래 그럼 너 관세 두드려 맞아, 확정. 관세로 두드려 맞고요, 동맹으로 두드려 맞고, 또 정치나 안보 다른 여러 가지 것들로 미국은 더한 고통을 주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의견은 음, 뭐 국가적으로 좀 출혈이 있을 수 있겠지만 한 백팔십 조에서 삼백오십 조 내외라면 네, 일본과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이것을 수용을 하고 대신에 몇 년간에 나눠서 줄지를 조금 고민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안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아무쪼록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썩 좋은 결과를 가져오기에는 많이 촉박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계속 지켜보면서 어, 최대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기를 한번 기다려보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